안녕하세요. 오늘 볼 게임은 서머너즈워. 자, 영던이었던 우리의 불부메랑 준비 끝났습니다. 자, 준비 끝났죠? 5마리 만들어 왔고요. 5성 시작을 하면서 바로 6성으로 올라갈 수 있게 Let's go! 그렇지. 6성 성공입니다. 어우, 시작 좋구요. 자, 마루나. 불부메랑이죠. 부메랑입니다. 부메랑의 장점입니다. 아주 좋죠. 차크랑 부메랑은 세트니까 항상. 부메랑은 모든 적을 공격하여 50% 확률로 기절인데, 세 번째 스킬은 부메랑으로 적 전체를 강하게 공격하여 1턴간 기절시킵니다. 차크랑 무녀가 함께 공격할 경우 무조건 같이 가야죠. 그러면 반드시 기절시킵니다. 와, 이거 정말 기절 셔틀이네요. 이 녀석도 50%지만 기절시키고요. 광역 기절. 기본 공격 자체는 방어력 약화. 추가로 아군의 차크람 무녀가 있다면 부메랑 전사 중 한 명이 함께 공격합니다. 아, 좋다. 아주 좋습니다. 제가 룬작은 아직 좀 덜 되긴 했는데 일단 키워놓고 살짝 세팅하고 테스트 바로 갈게요. 자, 키우고 왔고요. 바로 가봐야겠죠? 상대편은 아주 제가 무섭게 만들어 놨습니다. 어이구, 덩치들 4마리. 부메랑으로 적 전체를 강하게 공격하는데 차크람 무녀가 공격한 애는 무조건 같이 1 플러스 1이죠. 자, 한번 던져볼게요. 그리고 두 번째 건 광역입니다. 광역도 기절이에요. 이것도 차크람이 같이 가겠죠. 자, 그러면은 한번 리터닝 부메랑부터. 아, 이거는 기본 공격입니다. 플레임 드라이브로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, 하하, 대박이죠. 기절이 3명이 걸렸는데 한 명은 무조건 기절시키는 스킬. 그러면 차크람 크러쉬. 차크람으로 모든 적을 2회 공격하는데 차크람, 불 차크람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정말 사기입니다. 효과 적중을 올려주는데 부메랑 효과 적중까지 같이 올려버리니까 아이고, 얘는 진짜 1+1입니다. 이런 식으로. 와, 상대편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기절 걸리니까 가지고 노네요.
반각까지 계속 걸리니까. 허허. 자, 바로 다시 테스트 가볼게요. 공격 속도만 좀 빠르게 맞춰주신 다음에 선턴만 치면 이것도 아주 꿀같이 이렇게 광역으로다가 오, 2명 기절. 하지만 우리의 차크람 공격 턴이 있죠. 차크람을 공격하면서 또다시 부메랑도 같이 공격하겠죠. 1+1은 정말 이건 너무 좋죠. 허허. 그거 뭐 말이 안 나오죠. 공격 속도만 맞춘다면 상대편은 아무것도 못합니다. 바보로 만들어버려요. 어? 집어 던졌어? 하지만 플레임 드라이브가 있다면 100% 기절이죠. 아우, 뭐 너무 쉽습니다. 차보는 예전부터 좋다 좋다 했는데, 와, 저는 요번에 부메랑, 불부메랑 완성해본 거거든요. 물부는 있었는데, 물차부는 있었는데, 불차부는 요번에 완성해봤는데, 요 녀석들은 정말 기절 셔틀이네요. 자, 형상변환 가시면요. 우리 차크람 부메랑이들은 여기 부채 든 애들로 형상변환 공짜가 있습니다. 무료로 주는 게 있거든요. 요걸로 바꿔주시면 더 좋겠죠. 부채로 바뀝니다. 부메랑이. 너무 이뻐요. 자, 부메랑을 이렇게 부채로 형상변환 완료. 형상변환까지 완료했습니다. 확실히 너무 이쁘죠? 무료입니다. 짜잔, 요 녀석 완성했죠. 와, 사쿠라네요. 벚꽃이 이렇게 날립니다. 자, 룬 같은 경우는 제가 폭주였는데 일단은 신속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이 녀석 선턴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자, 제가 아직 룬작은 완성이 안 됐지만 신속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신속 말고 폭주로 해서 공격 속도가 많이 나온다면 더 좋겠죠. 일단은 선턴 먹으면 차크람이랑 부메랑이랑 같이 가니까 그것도 조금 생각하셔서 룬작을 좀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각성하시면 길드 전투에서 아군 체력 33% 리더 스킬까지 생기는데 뭐 거의 쓸 일이 있을까요? 공격 속도로 가야죠. 자, 기절입니다. 기절. 불부메랑은 기절이에요. 광역 기절도 있고요. 자, 사용정보 보셔서 보시면 이계 던전에서도 정말 많이 쓰겠죠. 무리개 말고는 거의 뭐 전체 다 쓰셔도 될 것 같긴 한데, 저는 물 쪽으로 해서 물 쪽 부메랑도 정말 좋거든요.
어차피 전속성 다 키우셔도 좋습니다. 이 녀석들은 뭐 거의 후회 없는 캐릭터들인 것 같아요. 1+1 공격 자체가 거의 뭐 너무 좋은 옵션이다 보니까, 자, 이기 던전에서도 이렇게 와, 4마리를 이렇게 데리고 가시는 경우도 있네요. 저렇게 데리고 가시면 한 명 갈 때 무조건 따라가니까 무슨 1+1 + 1 + 1인가요? 너무 좋네요. 참고하셔서요. 웬만하면 없으신 분들은 꼭 만들어 주세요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